안녕하세요, 천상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기병으로 체스 이 솔플 영상입니다. 일단 스탯으로는 힘 백팔십육, 그리고 목성 투구, 갑옷, 부츠, 그 루나 결정 무기, 블랙 할로윈 목걸이, 블랙 할로윈 반지, 그리고 한복 변신 카드와 세리프 이지를 썼습니다. 그리고 헌터 프리미엄을 쓰고 있는데요. 만약에 브이아이피 프리미엄이면 더 데미지가 들어갈 거예요. 일단 시작해보겠습니다. 입장을 해주시면 엔돌핀을 드셔주시고 Awake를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쭉 갑니다. 그리고 가운데로 와주세요. 가운데로 오셨으면 썬더 스피어를 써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썬더 스피어를 마스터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보스한테 데미지 잘 들어가요. 이렇게 Radiant Spear를 써주세요. 얘 멈추면 멈춘 걸 보고 쓰면 돼요. 이렇게 한두 마리 남았을 때는 백렬창법을 잡아주세요. 네, 백렬창법으로 잡고 이제 여기가 중요한데요. 카펜 옆에 한 칸으로 가주세요. 옆에 한 칸. 얘 여기로 오는데 그때 거점을 눌러야 돼요. 이렇게 보스가 왔죠. 백렬창법 찔러주시고 네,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입장, Awake, 엔돌핀, 앞으로 쭉, 그리고 가운데로 가, 갑니다. 그리고 썬더 스피어 씁니다. 그리고 모이길 기다려야 돼요. 일단 얘는 공격과 동시에 이동을 하기 때문에 좀 번거로워요. 다른 캐릭이랑 사냥, 사냥법이 좀 달라요. 이렇게 상태 이상에 걸리면 바로 만병통치약을 드셔주세요. 이제 다 잡았죠? 그러면 카펜 옆에 한 칸 여기, 여기로 가주세요. 제 옆으로 오죠? 거점을 누릅니다. 제 앞으로 왔어요. 찌르고 찌르다가 반사 데미지가 들어오면 바로 왼쪽으로 가주시고 물약을 맞아준 다음에 Awake를 눌러주세요. Awake. 네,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엔돌핀, Awake, 앞으로 쭉 가운데로 이동, 썬더 스피어, 모이길 기다립니다.
얘 바로 앞에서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항상 몬스터 뒤에 한 칸이나 두 칸이나 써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반사 데미지 오면 죽을 수가 있어요. 자, 리치까지 잡아주셨죠? 이제 카펜 옆에 한 칸으로 갑니다. 거점 누릅니다. 이제 제 앞으로 왔죠? 한번 찌르고 이쯤 됐으면 옆으로 한번 갔다가 물약 드셔주시고 다시 공격. 물약 두 번 Awake. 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